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있어서 시대적인 과제입니다. 영토의 주권이라든지, 예? 이 주권이 뭐 그 국민의 주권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가 한반도에 국한되어 있지만 이천 년, 삼천 년 전으로 올라가면 대륙의 역사의 주인은 누구였느냐. 그런 역사 주권을 찾는 국민적인 운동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런 운동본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역사 주권을 이제 찾는다는 것이 어떤 사료에 근거하지 않으면 오히려 역사 분쟁을 야기시킬 수도 있고, 예? 이거는 문제가 많은 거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사고 전서를 바탕으로 이제 우리 민족의 역사 주권을 찾는 그런 작업을 학술적으로 해왔는데, 사고전서라고 하는 책은 <clears throat> 청나라 건륭 황제 때 청나라 이전에 모든 중국의 문헌들을 집대성해서 팔만 권으로 편찬한 책입니다. 수천 년 동안의 중국 문헌을 집대성한다는 것이 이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죠. 서구에도 그런 작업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북경의 만리장성, 북경과 항주에 걸쳐서 뚫은 운하, 경항운하라 그러는데 사고전서, 이것을 삼 대 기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기록에 의하면 북경의 최초로 수도를 한 나라는 원나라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근데 원나라 이전의 기록에 거기에 조선하가 있었다고 나오니까 북경의 최초로 수도를 한 나라는 조선이었다는 것이고, 그 북경의 첫 주인은 우리 한민족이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씨 조선이 건국되기 전에 천여 년 전에 나오는 중국 자료에 나오거든요. 북경 북쪽에 조선하가 있었다는 기록은 무경총요라고 하는 송나라 때 국가에서 편찬한 기록에 나오는데, 그 기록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고 송나라라고 하는 그 당시에 사 대 사서 중에 하나가 태평환국기야. 그만큼 권위를 인정받는 책이죠. 거기에 그 북경 그 동쪽에 지금 하북성 진황도시 노룡현, 그러니까 바로 발해만 부근이고 북경 동쪽입니다. 거기에 조선성이 있었다. 이런 기록이 나와요. 그게 우리 조선이 거기에 없었다면 왜 그런 기록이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clears throat> 산해경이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그 이제 산해경이라고 하는 것은 산과 바다, 그러니까 지리에 대해서 최고의 경전이기 때문에 산해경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상고 시대의 지리에 대해서 설명한 책이에요. 근데 그 책은 발견된 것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쓰여진 책이 아니고 이천 년 전에 발견이 됐어. 그런데 거기에 이제 조선에 관한 기록이 여러 군데 나오는 거야. 북쪽 바다의 모퉁이에 나라가 있으니 그 나라의 이름을 조선이라 한다. 그 말이 산해경에 나온단 말이야. 나라가 있는데 그 이름을 조선이라 한다 그랬다 이 말이야. 무슨 고을이 있다든지 군이 있다든지 이것도 아니고 국가가 있는데 그 이름을 조선이라 한다 그랬다 이 말이지. 예? 그러니까 바로 발해만에서 조금 북쪽으로 가면 거기가 북경 아닙니까? 이 발해만을 중심으로 이 우리의 그 고조선이 있었고, 고조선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 백제, 그 부여, 이 그 고조선의 후예들이 역시 다 그 대륙을 중심으로 활동을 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산해경의 기록이라든지 태평환국기의 기록이라든지 무경총요의 기록이라든지 이런 기록을 종합해서 본다면 북경 지역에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 확실한 근거가 되는 거예요. 고조선의 강이 있었다. 고조선의 성이 있었다. 예? 산해경에 거기에 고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다. 그 오늘날 북경의 첫 주인은 고조선이었다고 하는 확실한 근거가 삼박자로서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의 고대 조선은 대륙에 있었다고 하는 것이 확실한 거죠. 이제 이런 확실한 그 문헌적인 뒷받침을 통해서 또 그것도 객관적인 자료, 중국 사람이 쓴 자료, 또 중국이나 일본이나 한국이 다 공인하는 그런 자료에 그게 나오는 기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역사를 이제 바로 세우는 것은 한국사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아시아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을 위해서도 필요한 것이지.